원래 이제 요구받은 컨셉이 있었죠.
예.
팔월 달에 어, 좀 가족들이 함께 하는 뭐를 했으면 좋겠다라는 제안을 먼저 받았고요.
네. 네. 예.
그러면 가족끼리 좀 편안하게 듣되 음, 들을 수 있는 뭐 좋은 방법이 뭐가 있을까? 음, 그래도 뭐 영화 얘기 많이 하니까요. 그래서 영화를 갖고 얘기하자.
네.
단 그냥 단순하게 영화의 이면, 그래서 조금 더 역사를 자세히 아는 것, 이건 좀 의미가 없는 것 같고요.
음. 네. 네.
그러니까 그냥 단순하게 역사 지식을 많이 아는 것보다는 그 이면들 속에서 우리가 좀 고민해보고 생각할 거리, 혹은 이면이라 하면 조금 더 그러니까 대중들한테 알려진 것보다 조금 더 깊이 있는 이야기, 뭐 이런 것들을 좀 가족들이 함께 고민해 볼 수 있는 그런 목적이었습니다.
음.
<laughs>
네. 어떤 영화를 가지고 수업을 진행시켜 나가실 거예요?
네, 영화 네 편이죠. 그 명량, 암살, 그리고 동주, 귀향.
네. 네. 음.
그러니까 이제 주제별로 얘기하면 임진왜란, 그리고 이제 그 우리나라 독립운동가, 특히 이제 뭐 의열단 같은, 그리고 일제시대 때 윤동주나 그 청년들의 고민들, 어, 그리고 이제 귀향은 이제 위안부 얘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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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그러니까 좀 이제 점증되겠죠.
네, 네.
이렇게 시간적으로도 가까이 오게 되고, 또 이제 이야기 자체도 좀 더 심각해지는 그런 플로우를 잘 짰다는 <laughs> 생각이 드네요.
음.
<laughs> 일반 시민들이 어, 역사 문제를 좀 나 모른다, 나 좀 더 열심히 해, 알고 싶다 라는 열망을 거의 뭐 좀 처음 경험하는 것 같아요.
음. 음.
그런 시기 같고, 뭐 요 전에, 요 전에도 우리 아카데미에서 제가 또 한국사 가르쳤잖아요.
네.
근데 그럴 때 보면 너무나 많은 시민들이 뭐 되게 문제를 심각하게 생각하면서, 근데 냉정히 따져서 난 아는 게 없다.
음.
그래서 왔다. 내 손주 때문에 왔다.
음.
내 아들 때문에 왔다.
음.
이렇게 얘기를 하시거든요. 그런 절절함.
예.
그래서 뭐 이제 일단은 뭐 방학이다, 뭐 가족이다라는 주제로 하면 단순하게 재밌게라는 단어로 느껴질 수 있겠지만, 이제 핵심 포인트는 그거죠.
네. 네.
그냥 재밌고 편안한 얘기를 하자는 것이 아니라 가족 간의 역사 주제를 두고 한번 이렇게 좀 소통해보고 함께 고민해보자.
음. 음.
그러니까 예를 들면 뭐 윤동주, 이렇게 동주 영화를 보면 우리는 이제 그런 거 있거든요.
음.
그러니까 일제시대 때 위인들은 누구나 다 항일 투쟁가가 되길 바래요.
음.
그러니까 냉정히 따져서 뭐 주기철 목사님 같은 경우가 과연 항일운동가냐 아니면 위대한 종교가냐에 대해서는 사실 좀 명확한데도 그걸 갖고 막 이렇게 일이 벌어지듯이 윤동주도 마찬가지거든요.
음. 네.
이번에 만들어진 초등학교 국정교과서 같은 거 보면 윤동주를 항일 시인으로 규정을 해요. 근데 냉정히 따지면은 윤동주는 항일 시인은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어 뭐라 해야 되나, 오히려 방황하던 청년. 그러니까 그 시대가 우리에게 계속, 그러니까 일제시대니까 복종하고 순응하고 이 사회가 요구하는 어떤 모범적인 인생을 살아라, 이런 식의 얘기를 했던 시대였고 그 안에서 계속 방황하면서 그 방황을 시로 남겼고 최종적으로 사실 선택을 하죠.
네. 네. 음.
나는 이 시대에 순응하지 않겠고 역사 시대 앞에서 또 하나님 앞에서 그 길을 가겠다라고 했으나 그때 이제 결국은 쉽게 잡혀 죽게 되는 거기 때문에 우리가 고민해야 되는 지점은 그의 갈등이 고민이지, 그의 갈등이 고민이지 그가 어떤 우리가 도달하지 못하는 멋진 인생을 살았다 이게 아니거든요.
네. 네. 네, 네.
또 그 부모와 자녀 사이에서의 고민이라는 것은 사실 그렇잖아요.
네.
우리가 크리스찬 부모님이건 아니건 간에 어찌됐건 우리 사회에서는 당연히 내 자식이 공부 최대한 열심히 해서 좋은 대학 가라.
네. 네.
정 안 되면 할 수 없지만 이 틀 속에서 자녀를 대하고 있고 자녀들은 그, 그, 그게 근본 모순이잖아요.
음. 네.
그에 대한 스트레스가 큰 거고요.
네.
근데 이제 윤동주를 통해서 우리가 볼 수 있는 건 그런 것 같아요. 그러니까 한편에서 역사 이야기지만 그걸 되돌려서 본다면 가족 안에서 엄마 아빠나 부자 간의 관계 설정 뭐 그런 것들. 그래서 그런 걸 좀 한번 엮어보고 싶었어요. 그러니까 단순하게 재밌는 옛날 이야기가 아니라 어, 그 시대를 고민해보고 지금 우리 가족을 고민해볼 수 있는 뭐 이런 철학은 우리에게 화두를 줄 수 있고 사유할 수 있다. 물론 그렇죠.
네.
근데 반대편에서 역사는 냉정히 따지면 현재까지는 암기 과목, 어, 외워야 되는 게 많고 힘들고 혹은 또 되게 단순해요.
네.
왜냐면 우리 사회에서 실제로 역사에 대해서 고민하는 건 대부분 다 드라마거든요.
네.
드라마의 내용은 뻔하거든요.
그러네요.
그러니까 또 단일한 감수성, 민족을 위해서 뭐 헌신한다. 근데 실제로는 오늘 우리가 살아가는 삶이 역사잖아요. 그러니까 개인, 그러니까 이게 시간이라는 게 있고 그 시간 안에서 한 인간이 그 시간성 속에서 의미 있는 일을 만들어내면 그걸 우리는 일생이라고 불러요.
네, 네. 음. 네.
그러니까 막연한 시간이 아닌 거죠.
네.
그리고 한 개인이 아니라 집단들이 무언가 의미 있는 이야기를 만들어내면 그게 역사가 되는 거거든요.
음. 아, 그래요?
예, 그러니까 사실은 역사라는 건 오늘 우리와 가장 밀접한 얘기들이죠. 근데 우리 사회가 만들어 놓은 잘못된 어떤 시스템, 제도, 문화가 역사라는 것을 사유하지 못하게 만드는 그렇게 된다라는 거죠.
음. 네. 네. 음.
이순신 너머의 임진왜란을 보면 오늘 우리 사회가 갖고 있는 여러 가지 무능하고 답답하고 해결해야 될 문제를 해결하지 않고 이런 것처럼 이때도 똑같거든요. 그래서 왜 결국 마지막 전투에서 이순신은 갑옷을 입지 않고 올라가서 약간 있는 스스로 이렇게 좀 죽기를 각오한, 왜 나왔냐?
음. 음.
이제 사실 그걸 두고 좀 논란이 있어요. 이순신 장군이 갑옷을 입고 올라갔다는 주장도 있고요.
네. 음.
거기 현장에서 죽지 않고 이렇게 내려가서 양이 됐다는 주장도 있어요.
음.
그게 요즘에 나온 주장이 아니라 이미 조선 후기 때 그런 논쟁을 유학자들끼리 막 하는 거예요.
예.
그러면 그건 무슨 얘기냐면 어찌됐건 이순신이 전쟁 이후에 자기 운명을 직감하고 어떤 선택을 했다는 거거든요.
네.
무엇이 사실이건 간에. 그럼 뒤집어 보면 임진왜란이라는 과정이 굉장히 뭔가 비정상적인 정치 상황이라든지 그런 얘기들이 많다는 거죠.
엄청 정치적이거나.
어떤, 왜냐면 그 앞에 이순신은 그렇게 죽었지만 의병장 곽재우도 의병활동 끝난 다음에 은거해서 목숨을 지킨다라든지, 고경명 같은 사람들은 의병장인데 외인과 내통했다는 혐의로 처형을 당하거든요.
음. 네.
그러니까 뭔가 있는 거죠. 그런 것들을 우리의 이야기를 고민해 보면 오늘 우리 사회에서 보는 뭐 부정의한 권력이라든지 혹은 이제 많이 요즘 회자가 되지만 세월호 문제 속에서 보여주는 이 사회의 좀 너무나 다층적인 답답한 모습이라든지 한국교회가 보여주는 여러 가지 무책임한 비판적 요소라든지 이런 것들이 훨씬 더 리얼하게 연결이 되죠.
네. 음. 음. 네.
네. 역사를 전공하게 된 것도 저의 인생의 가장 중요한 역사 선생님들이 다 예쁜 여자 선생님들이셨어요.
음.
<laughs> 그래서 아주 어, 예.
역시. <laughs>
그게 중요해요. 근데 아무튼 그래서 근데 아무튼 뭐냐면 그래, 그래서 뭐 오랫동안 저 선교단체에서도 있었고 기독운동 같은 데서도 오래 있었는데, 근데 이제 핵심적인 건 뭐냐면 이게 역사학도의 입장에서 얘기한다면 아주 비역사적인 거죠, 한국교회가. 그러니까 뭐 단순하게 최근에 일어나는 무슨 세월호 사건에 대한 교회의 태도라든지 혹은 뭐 교회의 부정과 비리에 대해서 해결하지 못하는 문제라든지 이런 것들은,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단순하게 사건사적으로 인정, 이해를 해버리면 좀 곤란하다고 생각을 해요.
네.
그거는 표면적인 거고, 한국교회가 한국 역사 속에서 와서 성장의 어떤 과정 속에서 역동적인 모습들을 본다라면 왜 오늘 한국교회 이렇게 부패한 모습이 있고 역사의 모습 속에서 책임 행동을 하지 못하고 또 비정치적이라고 외침에도 불구하고 사실은 기득권을 보장하는 역할은 또 적극적이고 굉장히 적극적인 이런 것들은 뭐 이런 것들 때문에 많은 안티 기독교들이 니네들은 원래 이승만 때부터 친정권적이다 이렇게 단순화된 사관으로도 얘기를 하지만, 그냥 제가 느끼는 가장 본질적인 것은 그러니까 이제 비역사적 사고, 한국교회 내에 왕창 내재되어 있는, 그러니까 우리가 생활하고 있는 신앙생활 그 어디에도 역사적 사고가 없잖아요.
아, 예. 네. 음. 네. 굉장히 적극, 어, 정치적이고, 예. 음. 네. 네.
예수님을 내가 받아들이고 믿고 구원에 대한 확신 과정이 교리적이거나 굉장히 조직신학적인, 조직신학적이라 하면 굉장히 관념적인, 꼭 개념적인 수용이지 역사적 과제나 사회적 과제나 공동체적 과제가 아니죠.
음. 음. 네. 네. 음.
그러니까 되는 거죠.
네.
역사를 가르치면서 가장 힘든 거는 우리나라에서 역사를 소비하는 방식, 우리나라의 역사 교육의 제도 방식이 너무나 문제가 많죠.
음. 네.
처음에 얘기하셨잖아요. 암기. 아니 사실 우리나라는 역사를 굉장히 많이 공부시키는 나라예요.
음.
초등학교 때도 역사 시키죠. 중, 고등학교 다 하죠. 수능의 필수 과목이죠. 그리고 공무원 시험이라든지 뭐 하여튼 지금 하다못해 화학 선생님이 될래도 한국사 능력검정 시험 자격증이 있어야 되는 나라예요. 그 실제로 우리나라는 역사 교육을 굉장히 많이 시키는 나라예요.
음. 네.
꽤 의외로. 근데 문제는 뭐냐? 시민들은 역사에 대해 진짜 몰라요. 그래서 얼마 전에 무슨 뭐 그 뭐 아이돌 그룹에서 그 사진을 못 알아봤다 이런 사건이 생기는데 이게 이게 이제 아주 딜레마인 거예요.
네, 맞아요.
많이 시키는데 모르는 거예요. 그럼 왜 그러냐?
그거는 기존의 역사교육에 책임이 있는 거죠. 물론 본질적으로 우리나라의 뭐 교육 시스템의 문제다라고 얘기할 수 있겠지만 역사라는 것 자체를 성찰하거나 사고하거나 우리의 문제를 못 느끼게 만들던 암기 교육의 폐해라든지 혹은 그러다 보니까 이제 누가 더 많이 외우느냐 이런 게 이제 소위 말하는 역사를 잘하는.
음.
그러니까 저도 이제 뭐 팟캐스트도 하고 영상도 찍고 최근에 그런 기회가 와서 하는데 뭘 하고 나면 그런 게 하나하나 올라와요. 그러니까 제가 이제 모든 대본을 외워서 하는 게 아니고 설령 외웠더라도 실수할 수가 있잖아요. 그러면 하나를 바로바로 댓글이 올라와서 선생님 뭐 연도가 천팔백구십사 년인데 구십오 년이라 하지 않았습니까? 그 당시 서재필의 나이는 선생님 열여섯 살이라고 했는데 그 당시는 스무 살이었어요.
네.
하나하나 올라와요. 그거를 역사를 잘한다고 생각을 하는 거거든요.
와.
많이 외우고 있으면.
네. 네.
이게 힘든 거죠. 그리고 그거를 지금은 부시고 깨 나가야 되는 과정 속에 있지 않냐. 반드시.
음.
그래서 더 많이 외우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문제를 과거 역사와 이렇게 조우하면서 조금 더 비교해 볼 수 있고 성찰해 볼 수 있고 뭐 이런 도구의, 도구로 재전하는 작업, 그게 좀 절실하게 요구가 되는 때인 것 같고 그게 저에게 주어진 어떤 시대의 요구라고 하면 제가 너무 큰 사람이 되고요. 하여튼 제가 좀 해야 되는, 해야 되는, 그러니까 시대의 요구성에 제가 요만큼 역할을 감당해야 되는 게 좀 있지 않을까. 근데 어쨌든 저는 그걸 좀 최선을 다해보고자 뭐 하고 있는 입장인 것 같아요. 네. 얼마 전에 누가 찾아오셨어요. 자기 자녀들을 데리고 찾아오셨는데 이제 본인은 되게 뭐 고민도 많으시고 어떻게 해서라도 역사를 애들한테 가르치고 싶은데 애들이 역사에 대한 관심이 없는 거예요.
음.
그걸 막 구체적으로 쏟아놓는데 제가 나름대로 거기서 이제 앞에서 이제 이렇게 연기라고 해야 되나? 그러니까 애들하고 대화를 해봤어요. 위안부 문제에 대한 통념과 위안부 문제에 대한 이면 같은 걸 건드리면서 얘기하니까 애들이 좀 즉각 즉각적인 반응이 와요. 그러면서 막 재밌어도 하고, 야, 이렇게 역사 얘기하니까 재밌지 않으니까, 오, 맞아요 선생님, 재미, 좀 흥미가 좀 땡기는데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근데 그, 그래서 좀 보여드렸더니 어머니가 저한테 뭐라고 하셨냐면, 근데 선생님 이건 지금 선생님이 계신 거고요. 제가 가서는 뭘 어떻게 하죠? 라고 물어보더라고요. 근데 가만히 생각해보니까 적합한 책도 없고 적합한 워크북도 없고 적합한 코스도 없고, 그러니까 답답하더라고요. 그러니까 그냥 기본적으로 역사를 평면적으로 가르치는 정도. 그러니까 우리나라의 대중교육이라는 건 박물관에 가면 이건 이렇고 저건 저렇고 이렇게 기본적인 가이딩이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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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옛날에 그것도 없었는데 그, 그게 그, 그 정도로 되니까 그거는 좋아진 거죠.
네.
그러나 그거만으로도 애들이 재미없다는 거예요. 그 자리에서 애들도 얘기하는 거예요. 엄마, 저 좀 경복궁 이제 그만 들어가세요. <laughs> 경복궁을 일곱 번 들어갔다는 거예요. 근데 저도 재미가 없거든요. 저 역사 전공자지만 경복궁에 가면 옆에서 가이드들이 떠드는 거 알아요.
아, 네.
딱 듣고 있으면 아니, 한 번은 들을 만한데 냉정하게 따져서 거기에 있는 무슨 뭐 비살무늬 토기니 뭐 <laughs> 그 있잖아요.
음.
이렇게 붓글씨니 이게 무슨 영감을 주냐는 거예요.
네.
애들이 즉각적으로 재밌어야지 재밌는 거지.
맞아요.
근데, 근데 그거를 저는 전공자하고 나름대로 경험도 있고 하니까 그 현장에서 좀 해줬지만 이게 너무 힘든 거죠. 그러니까 그런 것들이 너무 우리나라 사회에서 기자재가 없고 방식의 코스웍이 없고 그러니까 참 해결돼야 될 부분이 많은 것 같아요.
음.
네, 일단은 책을 물어보면 저는 이제 보통 두 권을 얘기해요. 그래서 하나는 니메일지라는 여자 종군 기자가 쓴 아리랑이라는 책이 있어요.
네. 네.
소설가 조정래 씨 아리랑 열 권짜리 책 말고, 물론 그냥 옛날에 보통 얘기하던 건 그냥 소설가 조정래의 삼 부작 태백산맥, 아리랑, 한강을 읽어라 삼십 권이거든요.
음. 네.
근데 그걸 쭉 읽으면 한국 역사에 대한 근현대사에 대한 흐름이 잡힌다. 그건 뭐 여전히 전 동감하는 정말 잘 쓰신 위대한 문호에 노벨상을 받아야 된다 생각하는 거고요.
음.
근데 그냥 역사책을 얘기한다면 니메일지라는 이 종군 기자가 장지락, 이제 우리한테 김산으로 알려졌거든요.
음.
김산이라는 혁명가를 만나요.
네.
근데 그 사람의 일대기를 쓴 책인데 이 친구가 십 대 초반, 그러니까 한 열네 살, 열다섯 살의 나이 때부터 시작해서 독립운동을 위해서 일, 일본, 한반도, 만주, 중국을 다 가요.
네.
그리고 이 사람이 나중 죽을 때는 좌익으로 죽거든요.
네.
공산주의자로 죽는데 이 사람이 어 뭐 기독교들도 만나고 민족주의자들도 만나고 온갖 사람 다 만나요. 그래서 한국 근대사, 그러니까 개항 때부터 시작해서 해방 전까지 이야기는 니메일지 아리랑 동력이라는 출판사에서 나왔고 값도 별로 안 비싸요. 그래서 그 책을 전 가장 추천하고요.
네.
해방되고 나서의 이야기는 서중석 선생이 쓴 사진과 그림으로 보는 한국 현대사란 책이 있어요.
네. 아.
웅진 지식하우스에서 나왔고요.
네.
출판사 마케팅 직원 같은데 사진과 그림으로 보는 한국 현대사라고 하는 그 웅진 지식하우스에서 나온 책을 추천을 드려요.
<laughs> 음. 아.
그리고 이제 한두 달 있다가 이제 제가 새롭게 나오는 제가 쓴 책 위즈덤하우스에서 나오게 되는 책이 하나 있는데 그게 이제 조만간 한국 역사의 새로운 빛이 되지 않을까.
네. 네.
<laughs> 에이 모르겠다. 하여튼 어, 그건 그때 가서 어, 여기 저 또 꼭 좀 불러주세요.
네.
<laughs> 들으시면 좀 너무 재밌을 것 같고요. 어, 최고의 강의가 아닐까 <laughs> 하는 거고, 그러니까 음, 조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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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준이 생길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 예를 들면 이런 게 있잖아요. 어, 조금 자극적일 수 있겠지만 위안부 얘기를 둘러싸고 우리가 보통 우리나라의 공적 기억은 어, 위안부 열네 살, 열다섯 살의 어린 소녀들이 끌려가서 고통을 당했다.
음. 네.
한데 일본 애들은 엉뚱한 얘기 하고 그 사이에 무슨 뭐 박유하 교수의 제국의 위안부 같은 책이 나오면서 좀 다른 얘기를 하잖아요.
음. 음.
근데 이건 이제 학술적으로 얘기하면 너무 어려운 얘기예요.
음. 네.
근데 그런 것들에 대해서 우리가 좀 쉽게, 하지만 사실은 우리가 생각하는 통념 이상의 이야기가 있는 건 사실이에요.
음.
그러니까 우리 사회가 이야기하는 공적 기억이 틀린 얘기는 아니거든요.
네.
위안부를 둘러싼 얘기가 틀린 얘기는 아니지만 예를 들면 영화 귀향에 나오는 것처럼 일본 군이 와서 직접, 일본군이 주도한 건 맞지만 일본군이 초기부터 우리나라 여학생들을 직접 징발하진 않아요.
음. 음.
민간업자들 통해서 징발을 한다라든지, 혹은 어, 거기 보면 영화 같은 데 보면 이렇게 그 그냥 행복한 가정에서 여자애가 끌려가잖아요.
네. 네.
근데 실제로 초기에 끌려갔던 여학생들이 대부분 다 결손가정 자녀들, 아, 집에서 그러니까 막 맞거나. 그러니까 요즘 말하면 불량 아들, 날라리 같은 애들이.
네.
왜냐면 걔네들이 접근하기 쉽거든요. 그래서 제가 잊지 못하는 가장 인상적인 기억은 빨간 구두를 보여주니까 그거에 혹해서 따라갔다가 위안부가 된 할머니 이야기가 있어요.
네.
그런 것처럼 그 뭐라 해야 되나, 음, 한 발 더 나갈 필요가 있거든요. 그래서 음, 홍보 멘트 너무 뻔뻔하긴 하지만 어, 평, 제 강의를 <laughs> 들으면 조금 한 발 더 나아가서, 왜냐면, 왜냐면 그냥 평면적으로 이건 잘못됐어, 일본은 나쁜 놈이 이러면 부모와 자식 간에 대화할 게 없잖아요.
네, 네.
그렇잖아요. 그냥 나쁜 놈이야, 합의 끝이에요. 근데 그 물건 의미가 없어요. 이런 걸 생각하는데 어떻게 생각하니?
음,
왜 초기에 끌려갔던 위안부에 경험했던 아이들이 공통적으로 다들 결손가정 자녀들이냐? 그럼 그건 오늘 우리가 가정이나 사회 문제를 어떻게 대할 것이냐로 이어지죠.
음. 그쵸, 그쵸.
그런 걸 느낄 수 있는 훌륭한 강의가 되지 않을까.
아.